오늘 말씀은 참된 예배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011년에 고베에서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7.2의 강도에 모든 것이 다 무너졌습니다. 저기에 4,600명이 죽었습니다. 10년이 지나고 2023년 재작년에 옛 터키라고 하는 튀르키예에서 7.9의 강진이 일어났습니다. 4만 2천 명이 죽었습니다. 여러분, 지진이 나면 무서운 것은 그 전에 있던 모든 것을 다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린다는 것. 형체를 알 수 없고 찾아갈 수 없을 정도로 모든 것을 다 무너뜨리는 것이 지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삶 속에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우리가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보면 여러분 오늘 교회에 오실 때 아마 자동차를 타고 오신 분도 계시고 걸어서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예컨대 자동차를 타고 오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내비게이션을 켠다든가 아니면은 내가 입력되어 있는 길과 좌회전, 우회전이 있어요. 그걸 추적해내고 아니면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주는 대로 이 교회를 찾아왔습니다. 걸어서 오신 분들은 이미 내 속에 입력되어 있는 그 길이가 10m든 100m든 1000m든 관계없이 내가 어느 정도 코스를 알잖아요. 내 머리에 입력된 것을 찾아서 이곳까지 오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오늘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 조금 전에 보신 그림과 같이 튀르키예 고베 대지진과 같이 지금 밖에 모든 것이 하나도 없이 다 허물어졌다. 여러분 집을 찾아가라 하면 찾아갈 수 있을까요? 절대로 찾아갈 수 없답니다. 왜냐하면 동서남북이 없고 어디로 가야 내 집인지를 뭔가 건물이 이정표가 있어야 되는데 안내 표지판이 없어요. 이정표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사람이 가야 할 길을 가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있답니다. 걸어가는 사람들도 분명히 아, 저쪽으로 전신주를 지나 저 사거리를 지나서 직진해서 상리공원 쪽으로 오다가 용전초등학교에서 우회전해서 가면 성소교회다. 이게 입력되어 있는데 그 모든 안내 이정표가 없어져 버린다면 찾아오기가 쉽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 이정표가 뭘까요? 모든 것이 다 허물어지고 여러분들이 모든 것이 하나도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마지막 내비게이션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밖에 없답니다. 예배랍니다. 어느 장소에든 어떤 시간에든 어떤 형편에든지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이정표를 찾아갈 수 있는 것은 내 영혼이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는 거랍니다. 그 사람이 세상에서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고 어떤 위치에 있든 내 삶이 지금 어떤 낮은 곳에서 피폐하고 절망과 근심과 걱정 중에 있던 그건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신앙의 가장 근본적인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갈 수 있는 것은 예배랍니다. 여러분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주일마다 왜 예배당에 나오십니까? 예배 안 드리면 뭔가 찝찝합니까? 예배 드리면 뭔가 면죄부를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예배당에 가서 졸든지 어떻게 하든지 한 시간만 꾹 참고 앉아있으면, 그리고 예배를 마치면 내가 예배 드렸다, 그런 자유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겁니까? 그래서 예배 혹시 드려요? 두 번째는요, 예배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뭐겠어요? 오늘 주보에 있는 순서대로 목사님의 인도로 찬송과 기도와 설교를 듣고 찬양을 하면서, 그리고 내가 준비한 헌금을 드리고, 그리고 한 시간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내 마음속에 예배 드렸다. 여러분, 차라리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도 예배 드려요, 미국에서는. 그리고 온라인으로 헌금도 해요. 굳이 교회 올 필요가 없어요. 한국도 이미 코로나 때문에 많은 온라인 예배가 있어요. 예배당도 없어요. 사무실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자기 집에 카메라 하나 달아놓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인도하는 목사님이 계셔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주일날 예배를 드리지, 적어도 이 자리에 30년 믿었으면 곱하기 52주를 해보면 1560번 드려요. 50년을 예수를 믿었으면 2500번 이상을 예배 드렸을 거예요.
60년을 예수를 믿었으면 3000번 주일 낮 예배를 드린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삶 속에 주일 낮 예배를 참석하고 주일날 예배를 참석함으로 내 영혼에 어떤 변화가 왔다고 생각해요? 아니, 1년에 한 번 작은 부분에서 변화가 시작된다고 해도 어떤 변화일까? 그 변화라고 하는 전제 조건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내 모습의 변화입니다. 내 마음이 어려워서 교회 1년, 2년, 3년, 5년 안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내가 궁극적으로 내 일평생의 삶을 돌아볼 때 내 변화라고 하는 이 성화의 거룩의 과정은 하나님을 향하여 변화지, 세상을 향하여 내 몸이 더욱더 근육이 생기고 힘이 더 나아져서 내가 50m, 100m를 거뜬하게 단숨에 뛰어갈 수 있는 변화야. 그 변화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의 변화지요. 여러분, 어떤 변화를 지금 맞이하고 계십니까? 내 삶의 형편 때문에, 내 삶의 가정의 여러 환경과 조건 때문에 나 교회 오늘 못 가. 나 오후 예배 이제 포기할래. 나 수요 예배 좀 못 나가. 내가 지금 너무 아프고 피곤하고 일 때문에 지쳐서 못 나가. 그럴 수 있죠. 여러분의 상황과 여러분의 형편에 따라서 예배를 차단하고 예배를 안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는 좀 봐주세요 그러면서 1년, 2년 가고 있어요. 그리고 스스로 합리화해요. 내가 그래도 예배자라고. 그런 형편입니까? 주일날 왜 예배자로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배를 드려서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적당하게 교회에서 직분 받고, 교회에서 그래도 남 보다시피, 친척 보다시피 좀 그래도 내가 교회에 몇십 년 믿었는데 그냥 무명에 그냥 서리 집사로 있으니까 좀 뭔가 부족해서 남에게 내세울 만한 직함이 필요해요? 직분이 필요해요? 그래서 예배자로 있는 겁니까? 그걸 따기 위해서? 내가 그래도 서리 집사로 있을 때보다는 권사가 되어서 주일날 예배 빠져도 나 권사야. 내가 그래도 안수 집사로 주일날 예배 빠져도 나 그래도 안수 집사야. 그러려고 예배 가끔씩 참석하십니까? 어떤 집에서 하루 종일 여행을 하고 집에 가는데 왜 농가에 여러분 그 논두렁에 아쉬우니까 농부들이 깻잎을 심어 놓잖아요. 어떤 집은 옥수수를 심어 놓고, 보신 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 집사님 내외의 가정에 가다 보니까 논두렁에 깻잎이 꽤 옥수수하고 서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차 세워봐라, 한번 구경하자. 그래서 봤더니 굉장히 실해요. 그래서 차마 옥수수는 못 따겠고 깻잎을 보니까 요거 오늘 깻잎 따다가 탁 쪄서 강된장에 탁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겠더래요. 그래서 딸하고 아들을 불러내어서 좀 따라. 그래서 한 군데 너무 많이 따지 말고 조금 조금씩 띄엄띄엄 따라. 꽤 땄어요. 아, 이거는 그냥 길가에 뿌려놓은 거기 때문에 좀 따고 가도 괜찮아. 예. 그래서 땄더니 그 남편 되는 장로님이 그런 법이 어디냐 그러면서 돈 2만 원을 꺼내다가 까만 봉지에 넣어서 그 안에 끌적끌적 적고 그리고 그 깻잎에다가 묻어놓고 묶어놓고 간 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에 농부가 나와보니까 뭐라고 적어놨냐면, 앞뒤에는 아무도 안 보여도 좌우에는 아무도 안 보여도 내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기에 위해서 제가 2만 원 드리고 갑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러고는 메모해놓고 거기에 봉지를 남겨놓았더라는 거죠. 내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그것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하겠습니까? 여러분의 평생의 삶 속에 예배라고 하는 것을 드리는 예배자로서 여러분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주고 어떤 삶의 과정의 변화 속에서 내가 오늘 예배자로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이 진짜 기가 막힌 예배를 드립니까? 내가 그 예배에 목숨을 걸고 와서 힘들고 어렵지만 내 팔은 지금 아프지만 권사님처럼 다리는 괜찮다. 교회 갈 수 있다. 그런 마음으로 교회 오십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은 남편이 5번이나 바꾸었지만 지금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져있는 이 여인의 피폐된 마음에 생활을 하고 있는데 물 달라 하는 그 사람을 가만히 보니까 유대인입니다. 이 유대인을 향하여 여인이 묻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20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솔로몬이 죽고 난 다음에 그 아들이 르호보암입니다. 이 르호보암이 지혜롭지 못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더욱더 혹독한 시대로 나라를 이끌어가니까 나라를 두 쪽 냈습니다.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10개 지파가 북이스라엘로 찢어져 갔습니다. 여로보암이 자기 스스로 왕이 되고 10개 지파를 다스리는데 문제가 있더라는 거죠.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 10개 지파가 가끔씩 예배를 드리는 절기가 되면 남쪽 유다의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오는 거예요. 여로보암 입장에서는 왕이 되었는데 자꾸 남쪽에 갔다 오니까 불안한 거예요. 이럴 수는 없다. 그래서 자기 북이스라엘에다가 남쪽 지경에 베델에, 북쪽 저 위에 단이라고 하는 두 곳에 제단을 쌓았어요. 너희들이 이제 남쪽 유다 예루살렘에 갈 필요가 없다. 여기 베델과 단에다가 예배를 드리면 된다. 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가짜 성전이야. 우리가 하는 예배가 진짜 예배야. 그러면서 백성들을 설득하고 백성들의 예루살렘 가는 길을 막았어요. 그러다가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한 군데로 이 단과 베델이 한 군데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그 예배 드리는 장소가 그리심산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데 나중에 여로보암이 가만히 보니까 성경을 보고 있는데 백성들이 성경 보는 것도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 오경 이후에 선지서와 예언서를 다 잘라내어서 이거는 가짜야, 이거는 불량한 서적이야 하고 책을 찢어서 불태워버렸어요. 그리고 너희들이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까지 보아라. 그래서 여호수아도 잘라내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서만 보아라 그랬거든요. 왜 여러분 선지서와 예언서를 보지 못하게 하느냐 하면 거기에는 앞으로 장차 유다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예언해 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게 너무나 들통날 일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모세 오경만 봐. 이제부터는 보지 마. 그래서 그리심산에서 예배하고 모세 오경만 보러 유대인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이 묻는 것이 그겁니다. 이 여인이 여러분 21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 그리심산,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 무슨 말이냐면 그리심산은 그리심산이 진짜다. 예루살렘은 예루살렘이 진짜다. 서로 옥신각신 싸우고 서로 우리가 참 진짜 진짜 원조야 이러면서 싸우니까 이게 문제가 서로 심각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기 이 말씀의 21절에 지적하는 것은 여러분 의외의 말씀의 지적입니다. 너희들이 지금 산 문제 가지고 이야기하고 지경 가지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이 중요한 게 아니냐, 하나님은 어디 가버렸냐. 21절의 내용은 너희들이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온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다. 22절 말씀 보시겠습니까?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납니다. 너희가 그동안에 알지 못했던 메시아가 있는 줄 아느냐? 여인이 모르죠. 모세 오경만 보고 살았으니까요. 그러면서 이 어려운 가운데 이 선지서의 23절 4절 보십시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나니. 눈에 보이는 것에 내 시선을 빼앗겨서는 영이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없다. 너희들이 장소, 빌딩, 어떤 시스템, 어떤 의자의 푹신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하는 그 장소에 예배하는 그 사람의 진정성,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그 마음의 떨림과 두려움이, 경외하는 마음이 너희 심령 속에 있느냐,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로마서 12장 1절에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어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제사는 죽은 제사입니다. 짐승을 죽여서 각을 떠서 소는 24조각을, 양은 12조각을 내어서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고 화목제로 드렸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새로운 제안을 합니다. 너희가 드릴 예배는 영적 예배인데 산제사를 드리라. 다시 말해서 너희가 세상 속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너희가 있는 현장에서 살아있는 삶을 하나님께 드리라. 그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교회 11시에 와서 예배 드리는 이 예배의 순간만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를 드리고 나아가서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산제사를 드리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성경에서 예배를 이렇게 드려야 한다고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장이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것은 시편 57편입니다.
저는 어릴 때 남자아이들이 철인 3종 경기를 할 때 저는 그것을 잘 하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딱지치기 저는 잘 못했어요. 팽이치기, 구슬치기, 저는 왜 그게 어려운지 할 때마다 다 잃고 집으로 귀가했습니다. 저희 부엌에는 하나도 남아있지를 않아요. 저희 집에 모든 종이는 다 딱지치기로 갖다가 헌납하고 집이 횡했어요. 뭐든지 찢어내려고 책도 찢어다가 딱지로 만들어 드릴 정도니까. 여자아이들의 철인 3종 경기가 있습니다. 구슬치기, 고무줄 넘기, 쇠세쇠입니다. 쇠세쇠는 너무 유명해서 여러분 아시죠? 푸른 하늘, 기억이 선명해요. 여러분, 여기에 푸른 하늘 은하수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사람이 윤극영이라는 사람인데 제목이 반달이죠. 원래 100주년입니다. 노래 만들지. 그렇게 제가 다른 거는 못해도 하나는 잘했어요. 땅 따먹기를 잘했어요. 부루마블이라고 요즘 하잖아 아이들. 그것처럼 땅 따먹기는 정말 막 핏대를 세워가면서 그냥 뼈림이 안 늘어나는데 더 늘어나는 것처럼 그래 가서 땅을 따먹고 따먹고 점점 넓혀가고, 아이고 나중에는 제가 들어가고요. 제가 거기 앉아서 해도 사기 그릇이 넘어갈 정도로 땅을 넓혀갔어요. 그런데 그렇게 싸워가면서 핏대를 올려가면서 했는데 신기한 게 저녁에 석양집에 저희 어머니 불러요. 영국에 저녁 먹으라고. 그러면 여차없이 제가 엄마의 한마디에 집으로 가요. 지금 환갑이 넘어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왜 그렇게 그걸 목숨 걸고 싸워서 승리해야 되는지를 도대체가 부끄러워서 이야기를 못할 정도. 그게 뭐라고 그걸 위해서 그렇게 힘을 썼던지. 여러분, 시편 57편은 근본적으로 다윗이 예배하는 자의 방향을 한 군데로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57편 1절을 여러분 앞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이 한 소절만 들어봐도 지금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다윗이 겪고 있고, 우리가 정작 마음속에 괴로워하고 나도 지치고 힘들고 할 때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굴에 숨어서 그 굴 안에서 떨고 있을 때에 지은 시입니다.
그랬을 때 다윗이 지금 1절에서 자기 영혼의 피폐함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뭘 잘못했습니까? 다윗은 원망스러웠습니다. 하나님, 제가 언제 왕 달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그러면 왕으로 기름 부음을 세웠으면 왕이라도 세워주시지. 저를 왜 이렇게 도망다니도록 10년 동안 저를 방황케 하십니까? 하나님, 도대체 이해가 가지 않는 고통을 왜 허락하십니까? 하나님, 이 고통스러워할 때 제 혼자뿐입니다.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9절로 11절 말씀의 결론인데 11절까지 있습니다. 다 함께 봉독하십시다. 시작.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런 반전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1절에는 분명히 원망과 피폐와 어려움과 고통을 시작했는데 그 비참하고 암울한 시작에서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그런 시로 끝날 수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한숨과 탄식이 있는 갑자기 바뀌어서 영광스러운 경배가 있습니다. 그 대답이 7절에 있습니다. 7절 우리 다 함께 읽으십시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어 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그는 모든 고통 가운데 다른 것은 생각하지 않고, 그래, 내가 이제 하나님께 예배로 회복해야 되겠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한숨과 탄식이 있고 걱정과 근심이 있고 마음속에 어찌해야 할지를 알지 못하는 방황이 있는데 내 삶을 돌이켜서 예배로 기쁨을 바꿨어요. 한숨이 감사로 바꿨어요. 고난을 뚫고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내 삶에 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가 찬송하는 핵심적인 것을 10절과 11절에서 보면서 다시 한번 보십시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그 예배하는 결심과 결단과 마음의 새로운 확증이 이유가 뭐였냐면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기 때문에 나는 내 상황을 보지 않고 나는 하나님을 보고 상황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대반전입니다.
상황을 보고는 원망과 근심과 걱정이 있는데 상황은 그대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았는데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았더니 하나님의 주의 인자는 크고 주의 진리는 변함이 없어. 궁창에 일러. 그래, 내가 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지. 내가 그 고난을 뚫고 다시 한번 믿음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신 분이지. 지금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나는 약하고 흔들리고 이리저리 방황하고 수없이 하나님께 다가갔다가 멀어졌다가 했지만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과 그 신실하심은 끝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있었지. 그걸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신실하심이 함께했다. 상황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도 변치 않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자와 신실을 바라봤다 하는 겁니다. 나는 굶어 죽지 않겠지. 나를 지으시고 나를 붙드신 하나님, 내 삶 속에 나를 내버려 두지 않겠지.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능히 나의 과거도 인도하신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서도 나를 지켜주시겠지. 오늘 또 나의 삶을 지탱하며 협력하여 삶을 이루어 주시겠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예배하러 오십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하나님의 구원자 되심, 하나님의 절대자 되심, 하나님의 주관자 되심, 하나님의 통치자 되심을 그대로 인정하여 다른 어떤 상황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있겠다. 그 믿음으로 오늘 서 나아갑니다. 많은 현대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예배 하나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내가 보답하는 마음으로 오늘 나가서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예배해야지. 은혜 주신 것에 반응해서 예배. 그거는 여러분 10가지 중에 하나밖에 안 됩니다. 오늘 다윗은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에 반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반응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떠하든 간에 하나님은 여전히 광대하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내 인생을 붙드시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신 걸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홍해가 갈라지기 전에가 아니라 갈라진 후에 예배가 아니라 홍해가 갈라지기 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겁니다.
내 삶의 어떤 문제가 해결되고 치유가 시작되어서 감사가 아니라 내 삶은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하나님을 바라봤더니 하나님은 여전히 광대하시고 신실하신 그분 앞에 내 오늘의 상황은 아무 문제가 아니야. 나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예배자로 승리할 거야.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살아가는 예배자로 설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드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